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 대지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 소재 원삼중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및 다세대주택, 각종 근린생활시설, 주거나지, 임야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서 제반 주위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여건은 대체로 보통입니다. 수원지방법원 임의 2024 타경 1612 대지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 298-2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7억 4,488만 6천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4년 2월 19일이며 청구 금액은 20억 1,917만 6,275원입니다. 대지면적은 1,533제곱미터 463.73평입니다. 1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70%인 19억 2,142만 원이며 2월 21일 오전 10시 제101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제1종 제2종 일반주거지역, 도시지역, 성장관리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부정형 토지로서 일단의 건축허가지 등의 상태이며 부정형과 세장형 현황도로인 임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건 대지는 현황도로를 통해 남측 소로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